다모아 오늘의 실거래 소식 구별로 전해드립니다. 구별 거래 건수입니다. 교대역 월드메르디앙이 2억 후반에 거래되었습니다. 달서구는 삼정그린빌을 포함한 실거래 11건이 신고되었네요. 어제에 이어 다사역 금호어울림 센트럴이 분양권 실거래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동구는 분양권 신고 4건으로 비스타동원 외에 모두 해모로 스퀘어 웨스트와 이스트로 확인됩니다. 북구는 침산화성 포함 실거래 16건이 거래되었습니다. 서구는 분양권 거래 없었고 실거래 최고가는 평리푸르지오가 차지했습니다. 힐스테이트 범어의 거래가는 11억 중반으로 5억 5천만원이 하락했습니다. 분양권 최고가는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과 실거래는 최고가는 대구역 센트럴자이로 확인됩니다. 실거래가도 다모아에서 다 모아보세요. 이상 다모아였습니다.